처음이 아니어도 된다고요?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이미지로는 처음이야죠.
네, 대표 이미지를 설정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대표 이미지를 따로 설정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미지가 많이 들어갔다.
아,
네네.
화면 왼쪽 보시면 여기 대표가 있거든요.
아, 네네.
아,
이 방금 만들었던 이 900, 900을 대표로 한 상태에서
아, 네네네.
아,
발행을 해주시면
딱 맞게.
프롤로그.
네, 이렇게 딱 나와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세종 거기 들어가면 블로그에 있던 거가 프롤로그로 가면서 화면이 다 이렇게 그 다르게 보이는데 그 만들어진 상태에서 조정할 수는 없어요?
만들어진 상태.
네, 세종 등단분과 들어가시면
아까 그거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말씀드린 거야?
그러면 여기 지금 이제 그 블로그에 있던 내용이 프롤로그로 보여지면서 이렇게 화면이 안 예쁘게 보이는데 그러면은 다
제가 화요일 날 제가 사실은 쓰레기에서 바쁜 일이 있어요. 그 시민
그건 이제 원장님께서 직접
블로그에서 화면을 직접 다 조정을
아,
오전에
해야만 이렇게 보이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포스팅만 수정하시면 돼요.
행복청하고 그다음에 오후에 일장을
포스팅이 들어간 이미지만.
이미지만 써서.
네, 이미지만 바꾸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거기가
그건 상관없어요. 예, 그럼
저기
아,
어, 이렇게요?
그럼 영상도 교재하고 상관없어요.
그거 한번 다 핀. 그럼 우리 저기 맨 마지막 이미지
어, 왜?
목요일은 좀 좀
원장님 그 아까 그 워드 파일 주소들
어,
수업이 있으니까 막 정신없이 다니니까.
네, 그거 같이 첨부해드릴게요.
왜?
저기 한번 열어볼까요? 노트패드.
아니요, 뭐 없죠.
어, 어, 어.
그래도 상관없어.
왜?
원장님들 요거 저기 혹시 모르니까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지금 오늘 다 원장님들
예,
그러니까 그냥 수저는 알아가지고 12시에.
처음으로 블로그 포스팅 하셨고요. 포스팅 하셔가지고 서로 이웃 맺기 하시고 댓글 아까 다 달아주셨지 않습니까?
이거는 가서 여기다가 걸어서 신기한 거지.
네.
예.
아.
원장님들 서로 이제 댓글 해주셨으니까 이제 사진 찍어가지고 이웃은 되어 있지만 이게 찍어가지고 계속 이제 한번 계속 방문해서 서로 격려해 주시고, 예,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 다 찍으셨으면, 네, 다 찍으셨죠? 저기 이제 맨 마지막 한번 저희 그 강의하는 아이들 블로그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원장님. 네네네네. 네네네. 그, 다음 주에 동영상하고.
네네네.
제가 숙제를 하나 <laughs> 드리면, 저희가 지금 어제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강의 들으시느라고
네.
예,
네네.
자료는 드렸지만 요 지금 교재 자료
예,
네.
파워포인트 말고 저희가 이제 파워포인트 말씀드렸던 거 PDF로 변환해가지고
예,
네.
보내드릴 거거든요.
예,
네네.
예, 오늘 그 저희 블로그 그 저희 강의하는 아이들 공식 블로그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그 블로그 포스팅 거기다
예, 예,
네.
원장님께서 방문 직접 해주셔서 거기다 댓글 달아주시고 그 후기 그 뭐죠 저기 공감 눌러주시고 뭐 스크랩까지 공유까지 이렇게
네.
예,
네네.
해주시고 저희한테 어디 어디 했다 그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제 저희한테 뭘로 받아야지, 메일 주소를 안 적어놨나?
음. 네.
저희한테 메일을 주시면 본인 내 메일로, 그럼 저희가 요 파일을 원장님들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저희 블로그 강의하는 아이들 블로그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블로그 강의하는 아이들 아까 들어와 보셨잖아요.
예,
거기 들어오셔서 카테고리가 있는데 원하시는 블로그 아무거나 포스팅 보시고 예.
찍어봐야지.
댓글 달아주시고 이렇게 공감해 주시고 스크랩. 저희 아까 세 개 말씀드렸잖아요. 공감, 댓글, 스크랩. 요 세 가지 다 하신 다음에 저희한테 그 했다라고 메일을 주시면, 그리고 원장님한테 그 저희가 대신에 그 파일들을 메일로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어차피 이런 것들 많이 해보셔야 되니까 한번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희가 이따가 또 그 우리 밴드에다가
예.
그 오늘 진행했던 거 간단하게 소감하고 사진 좀 올릴 거거든요.
네.
원장님들께서 다른 오늘 진짜 오시고 싶어 하셨던 원장님들 정말 많으신데 수능일이라서 못 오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다음번에 오실 수 있게 좀 자극도 주시고요.
예, 예.
후기글도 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메일 주소 올려드렸으니까 원장님들 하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저희가 모르는 건 찾아서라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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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다 조심히
예, 제가 먼저
아이고, 진짜 많으셨어요.
다녀오세요.
할게요.
짐 다 챙기신 거죠?
예, 애쓰셨습니다.
캠코더 다 챙기셨어요?
예?
챙기셨어요?
독서 두 번 주셨네요.